네, 교수님 반갑습니다. 네, 너무 재밌게 잘 들었고요.
반갑습니다. 예.
인생의 계획 사실 관심 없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. 너무나 또 흥미롭게 들었던 강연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청중분들의 질문을 받아보기 전에 제가 좀 몇 가지 질문을 먼저 드려볼까 하는데요. ExCampus 시즌6 섭외 연락 받으셨을 때 어떤 <laughs> 기분이셨나요?
이거를 제가 해도 되나라는 생각이 <laughs> 먼저 들었었고, 근데 제가 뭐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살아온 얘기를 한번 할 수 있으면 그것도 의미 있는 일이 될 것 같아서 부담은 컸지만 예, 수락을 하게 됐습니다.
교수님께서 강연을 통해서 오늘 청중분들께 궁극적으로 어떤 내용을 전달하고 싶으셨는지 그런 핵심 전달하고 싶으셨던 사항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사회생활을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시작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제 대학에 들어와서 일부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한다고 이제 볼 수도 있고요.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공부할 때도 계획을 짜도 항상 그 계획대로 된 적이 아마 잘 없을 텐데 이제 그거에 실망해서 내가 살아가는 인생에 대해서도 아마 계획을 세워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하지 못하는 학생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 강연을 통해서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자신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계획을 하는 것이 좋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계획대로 되지 않았을 때 사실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까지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뭐 그러면은 이제 뭐 제가 뭐 좋아하는 뭐 운동을 한다든지 뭐 그런 걸로 이제 풀었는데 이제 점점 내공이 쌓이다 보니까 이게 뭐 실패하거나 뭐 계획이 틀어져도 그냥 이게 당연하구나 하고 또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이제 그냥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 실패하거나 뭐 계획의 변경이 필요한 시점이 되시더라도 그렇게 실망하지 마시고 또 다른 길을 찾다 보면 뭐 실패했던 기억도 잊어버릴 수도 있고 또는 그 실패했던 기억이 오히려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.
제가 뭐 어떤 문제라든지 뭐 아무튼 뭐 이런 거에 해답을 찾지 못할 때 제가 하는 방법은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는 겁니다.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특히 대학교 때 친구들을 많이 사귀어야 되고요. 그 친구들이 뭐 기계공학을 전공한 학생이면 기계공학과 친구들하고만 잘 지내지 말고 우리 학교는 굉장히 많은 전공들이 있죠. 그래서 제 생각에 동아리 좀 뭐 학교 전체 동아리 뭐 이런 데 참여를 하게 되면 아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, 그래서 뭐 친구한테 물어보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만나서 물어보기 어려워하는 저 같은 사람이 교수, 그 교수님한테 그냥 뭐 이메일을 보내든지 전화드리든지 해서 상담할 게 있다. 제가 뭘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아니면은 아까 그 학생이 질문한 것처럼 하고 싶은 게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그렇게 한번 물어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는 답을 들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의 지인을 활용하라라는 게 제 조언입니다. 좋은 선택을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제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되면 선택하지 않은 길은 가보지 않게 되기 때문에 이거를 사실 비교하기는 힘듭니다. 뭐 여러 가지 조언을 듣고 선택을 해야 될 시점이 되면 망설이지 말고 여러분들 계획에 따라서 준비했던 여러분들을 믿고 망설이지 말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좋은 선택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교수님은 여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. 수고해주신 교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